질 못하겠고 또 나머지도 이제 집에 그 외에 부분이라 치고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내가 치고 나서 가끔씩 이제 문영이도 닦아봤지 무리하게 닦으면 흉이 집에서 막 보이니까 그런 것도 함부로 물이 떨어지면 이제 악기 속으로 들어가면 안 되니까 그냥 이제 환갑이나 그 닦던 걸로 약간 이제 먼지 닦으시리 하고 또 흙이 조금 빠질까봐 약간 걷어내다가 그 밑에 떨어져도 최소한 먼지 아니면 뭐 조그만 조금 이제 보일락 말락 하는 게 한두 개 떨어지고 그러면 이제 청소 요원들이 이제 그 밑, 주로 그 밑에 쓸고 닦고 하느라고 저 지나가요.
그냥 좋아요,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 오늘은 시작 그리기를 해볼게요. 저는 먼저 <clears throat> 이렇게 이런 식으로 대충 이런 식으로 모양을 내줍니다. 이런 식, 이 정도면 되고요. 그 다음에 진하게 이렇게 돼요. 좀 같아졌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어주면
그래가 집에도 그렇잖아. 보통 나 말고도 그거 하는 애는 서방님 중에 주부로 돼 있는 엄마들이 주로 그렇게 청소를 하고 그게 이제 따라하는 것 같으면서 내가 이제 도와줄 수 있는 게 이제 그거밖에 없어졌어.
처럼 이렇게 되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좀 더 그리고 훨씬 더 그린 다음 저는
보고 이제 가끔 닦아놓는 것밖에 안 돼, 안 돼. 나머지도 돼도 안 하고. 그렇게 그게 이제 그만 살다 보니 습관이 돼버리고 그냥 이제 같이 자고 일어나다가 중간에 약 먹고 같이 자고 일어나고 이러다 보니 아침 되니까 주로 가서 화장실 가서 뭐, 뭐 거북한 따라 거기에 있는 다 싸들지 이제 볼일을 보고 나오면 나도 배고프지만 이제 같이 먹던 사람들하고 이제 같이 먹어야 되니까 그렇게 이제 자리가 쉬운 너들하고 같이 살다 볼게.
잠시만요. 음, 이런 각도 이렇게 그냥 연필로 그려도 되고요. 꼭 미술 연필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아, 파리 더해주시고요. 좀 더 부시럼해져가지고 아, 제 손을 가렸네요. 죄송합니다.
그거는 이야기 들어서 살았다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음, 해주면 쉬면 되고요. 색보로 안 되도록 각이 나오게 되죠.
그 집에서 일과를 이래 보면은 공감을 느끼면서 잘 안 해, 보면 사람들이.
각을 따라서 음,
그럴 때 나는 그래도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거 하는 거는 한 거라.
음,
그래서 그것 때문에 살았나.
이런 식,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됩니다. 위에서 보면 이런 식이고요.
그래서 그런지 이것도 오래 재물것도
옆에서 보면 받는 것 같기도 한데 위에서 제일 그럴듯해 보이죠?
요즘에 반쪽이 이쪽 이쪽에 반쪽 옆쪽이 자꾸 아프더니 어제 여기 여기 관절 이제 안 그래도 지저분해서 여기 여기도 올라오고 기도한다고 그랬는데
제가 방금 그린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거 말고 구독해달라는 거 말고요.
그래서 이제 그게
그린 게 있어요.
이제 그랬는데 그때 고개가 막 떨어지나 막대기가 고개가 뭔가 이제 고분을 습하듯이 조금 뒷마당 느끼고
두둔. 정말 글자는 다시는 안 저보다 잘 하지만 이걸로 어버이날이 꾸며도 되고 시작. 음, 어떻게 그리면 뭐가 좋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귀여운 거 그리, 음, 이렇게 귀여운 거 한번 그려볼게요.
발, 발, 발에 이제 반, 반 달, 한 달, 반 달까지 가도록 김쓸 해도 그런 게 내가
저는 워낙에 카메라를 보고 있습니다. 아까 아저씨가 저 날개 그리기 어려워서 어, 어, 들어갔네요.
집에서 그걸 하는 사람이 내가
좀 보고 좀 지을게요. 이게 그런 다르게 생겨갖고 잘 그리기가 힘들거든요.
됩니다. 서울에 가서 뭐가 괜히 멀쩡한 사람을 갖다 이야기 초점도 맞춰놓지도 않은 채 뭘 하는지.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저 밖에 있는 사람이 듣고 있다가 갑자기 와가지고 나를 만약에 뭐 한대 뭐 했다 그러면 음, 나는 정당방위 한다 뭣도 모르고 응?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이상하죠. 그래서 코를 없앱니다.
그래는 본인은 무슨 목적으로 오냐 하면 그냥 건질거려 가지고 하는 그거를 따라 흉내를 냈다는 거야.
짜잔. 아니면 그릴 때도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 그런 경우를 그거는
어때요? 너무 귀엽나요? 어쨌든 귀여운 얼굴.
윗집이 관계를 하면 그거는 맨날 마주보고 행위가 아니라 그래 해라.
그러면 잠시만요.
응.
다음 시간에 빠이빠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정말로. 안녕.